천오백 년 전 신라 황금보검의 놀라운 발견. 경주 계림로 보검은 천구백칠십삼 년 경주 계림로 십사 호분에서 발견된 신라 시대의 황금 장식 보검입니다. 이 보검은 금으로 된 손잡이와 붉은 석류석 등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동서양의 문화 교류를 보여주는 중요한 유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영국 런던의 브리티시 박물관에서 열린 실크로드 특별전에서 이 보검이 전시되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현지 큐레이터와 보존과학 전문가들은 보검의 정교한 세공과 보석의 광채에 감탄을 표했다고 합니다. 이 보검은 신라와 서역 간의 활발한 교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카자흐스탄 보로보예 지역에서 발견된 단검이나 중국 신장 키질 석굴 벽화에 그려진 단검과 유사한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라가 실크로드를 통해 다양한 문화와 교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보검은 국립경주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으며, 방문객들은 전시된 보검을 통해 신라시대의 뛰어난 금속 공예 기술과 국제적인 문화 교류의 흔적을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